오빠, 하루에 땡땡땡땡만 하면 사망률이 사십칠 퍼센트, 심혈관 질환이 이십오 퍼센트, 암 사망률이 삼십칠 퍼센트, 치매가 삼십팔 퍼센트, 우울증 이십이 퍼센트가 줄어든대. 과연 그게 뭘까? 알고 싶으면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줘. 최근에 호주 시드니 대학교 팀에서 진짜 큰 연구 결과 나왔어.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전 세계 사람들 십육만 명 넘게 조사한 거야. 그 결과가 란셋 퍼블릭 헬스에 실렸대. 란셋은 창간 연도가 이백 년이 넘은 전 세계 의학 저널 중에서도 거의 최상위 클래스의 저널이야. 하루에 칠천 보만 걸어도 사망률이 사십칠 퍼센트나 줄고 암으로 죽을 확률은 삼십칠 퍼센트, 치매는 삼십팔 퍼센트, 우울증도 이십이 퍼센트나 줄었대. 진짜 걷기 하나로 삶이 바뀌는 거지. 그럼 왜 우리가 맨날 만보라고 들었을까? 그게 천구백육십 년대 일본에서 만보계 팔려고 그냥 만든 숫자였대. 광고 문구였던 거지 과학적 근거는 없었던 거야. 지금은 전문가들도 오천에서 칠천 보만 걸어도 충분하다고 말해. 그럼 칠천 보가 얼마나 되는 거냐면 대충 오 점 육 킬로미터에서 육 킬로미터 정도 돼. 시간으로는 한 시간 조금 넘게 걷는 수준이야. 꼭 한 번에 다 안 걸어도 돼. 아침에 조금 걷고 저녁에 또 걷고 이렇게 나눠서 걸어도 똑같이 좋아. 오빠, 비싼 헬스장 안 가도 돼. 딱 하루 칠천 보만 걸어도 건강 진짜 확 달라진다니까. 오늘부터 슬쩍 걷기 시작해보자.